티비 세무사 김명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기 신도시 수용보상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저희에게 고양 창릉 삼기 신도시 보상과 관련해서 상담을 주셨는데요. 창릉 지구 내에 무옥과 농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보상이 이루어지면 자녀가 사는 하남으로 이사도 가야 하고 농사지을 땅도 알아봐야 하는데 답답하다. 제일 먼저 세금이 궁금하고 보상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주셨는데요. 이처럼 강제 수용되는 경우에는 억울함과 답답함이 찾아오죠. 보상가액이 적어서 억울하고 세금이 어떻게 되, 되는지 몰라서 답답하신 거죠. 먼저 이 검토 내용은 이 보상 절차를 한번 보고요. 이렇게 주택 수용 시 비과세 부분과 팔 년 이상 자경농, 자경농 대토에 대한 양도세 감면을 보고 대토시 취득세, 그리고 수용 감면에 대한 수용 등에 대한 감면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상 절차가 보상 절차는요, 이렇게 수용이 되는 경우에는 사업 시행자가 있죠. 국가 등 지방자치단체 등이 일반적으로 될 텐데요. 사업 시행자가 있고, 그리고 이 사업구역 내에 지주들이 있겠죠. 이 주, 지주와 사업 시행사 간에 협의를 하는 거죠. 협의를 해서 협의가 이루어지면 협의 매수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렬될 테고, 이럴 경우에는 이 사업 시행자가 토지수용위원회, 토지수용위원회 여기에 재결 신청을 하는 거예요. 수용 재결 신청을 하는 겁니다. 수용 재결 신청을 하면 토지수용위원회는 심의를 하죠. 심의를 하는 겁니다. 심의를 해서 수용 개시 결정을 하는 거죠. 수용 개시 결정을 하는데, 물론 토지 보상금 지급 조건을 해서 토지급과 손실보상금을 확정하겠죠. 그래서 수용 개시 결정을 하게 되면, 수용 개시가 되면 어떤 효과가 생깁니까? 이게 소유권이 사업 시행자한테 이전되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수용 개시해서 손실보상금에 대한 결정을 하잖아요. 이럴 경우에 사업 시행자는 수용 개시 전에 일반적으로 공탁을 하게 되죠. 공탁. 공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지주의 경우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 이의신청, 그죠? 이의신청과 행정소송을 통해서 구제를 받으시면 되는 거죠. 행정소송을 통해서. 이 부분도 실무에서 비일비재하게 발생되는 겁니다. 그럼 토지, 아니, 주택 수용 시 비과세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용이라는 거는 양도에 해당이 되는 거죠. 따라서 토지가 주택이 수용될 때에서 이분이 주택을 보유하다가 수용이 됐다. 이럴 경우에는 양도에 해당되기 때문에 양도세 문제가 생기죠. 우리 양도세 문제에 대해서는 뭐만 살펴보면 되죠? 비과세하고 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와 중과세 부분만 살펴보면 될 텐데요.
비과세 같은 경우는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조정지역에서 취득한 경우는 이 년 이상 거주하면 되지 않습니까? 이 년, 이 년 이상 거주하고 이 년 이상 보유하는 이, 이 요건을 충족하시면 비과세가 될 텐데요. 물론 다른 주택이 없어야겠죠. 다른 주택 없이 수용되는 주택 이 하나만 있다고 할 경우에 비과세 요건만 갖추면 되는데, 이 수용의 경우에는, 수용의 경우에는 이 보유 요건 그리고 거주 요건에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일 년을 보유하더라도 비과세가 가능한 거죠. 다른 주택만 없으면. 물론 이 경우에는 이 수용 개시, 수용이 되기 전에 사업인정고시가 있겠죠. 사업인정고시가 있기 때문에 이전에만 주택을 취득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년 이상 보유, 이 년 또 거주요건이 있는 경우는 거주 이 년 이상 거주요건 이 부분도 없이 비과세가 가능하다. 그리고 다음은 중과세인데요. 이 주택 외에 다른 주택 A가 있다라고 하면 이분은 이주택자죠. 이주택자고 이 수용되는 주택이 조정지역에 있는 주택이다 라고 하면 중과세까지 적용되지 않습니까? 이주택자 이상에 대해서 중과세가 적용이 될 텐데요. 이 수용의 경우에는 수용 시에는 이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중과세를 적용하지 않고 수용 등에 대한 감면까지도 받을 수 있는 거죠. 수용 등에 대한 감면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현재 이 중과세 제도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까지 유예되어 있죠. 유예되어 있기 때문에 현행 기준으로는 중과세가 해당되는 게 없죠. 중과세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팔 년 이상 자경농지에 대한 감면인데요. 농지 수용의 경우에는 그 농지가 여기서는 그린벨트라고 했으니까 도시지역 내 녹지지역이고 소유자가 팔 년 이상 전업농으로 자기가 직접 농사에 종사하셨다면 양도소득세를 백 퍼센트 감면받는 거죠. 물론 일억을 한도로 해서 받습니다. 또한 이전에 자경감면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다섯 개 과세기간 동안에 이억을 한도로 감면이 가능하죠. 이렇게 수용됐을 때 내가 십 년 이상을 경작을 했다 라고 하면 수용에 대한 팔 년 이상 자경농으로 일억을 감면을 받죠. 일억이 감면이 받는데 이게 종전에도 내가 감면을 받은 적이 있다 이랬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첫해 과세기간에 일억을 받았다. 그리고 이때 이천만 원을 받았다. 이랬을 경우에는 다섯 개 과세기간에 그죠? 이억을 한도로 감면을 받기 때문에 이번에 일억을 감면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일억 더하기 이천만 원 더하기 이억이 돼야 되니까 나머지 금액은 팔천만 원이죠. 따라서 이때는 팔천만 원밖에 감면을 못 받는 겁니다. 물론 앞에서 일억을 받지 않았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때는 팔천만 원이 아니고 일억까지 감면이 가능하죠. 다섯 개 과세기간에 이억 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다섯 개 과세기간에 이억을 한도로 감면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전업농이라고 했는데 농사에 전업하는 거죠. 근데 이 전업농이라도 우리가 농사만 짓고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삶이 좀 팍팍하죠. 그래서 다른 소득, 농업 외에 다른 소득, 즉 근로소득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소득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근로소득의 경우는 총급여를 기준으로 합니다. 총급여액을 기준으로 하고 사업소득의 경우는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하죠. 이렇게 총급여액이 삼천칠백만 원, 그리고 소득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그 이상의 과세기간은 자경기간에서 차감하는 거죠. 빼주는 겁니다. 예컨대 이렇게 십 년을 수용되는데 십 년을 농사 지은 거죠. 이렇게 십 년을 농사 지었는데 이 기간 동안에 내가 근로한 기간이 이 개년이 되고 이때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다. 각각. 그리고 이때 가내수공업을 했는데 제조업을 했다. 예컨대 이랬을 때 이때도 소득금액이 각각 삼천칠백만 원이 넘었었다. 그러면 이 삼천칠백이 넘는 이 과세기간은 자경기간에 차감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십 년, 십 년에서 사 년을 차감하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사 년을 차감하죠. 그러면 육 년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는 팔 년 이상 자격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소득 기준 외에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액도 보는 겁니다. 사-, 소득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되고 수익금액, 예컨대 이게 가내, 가내 수공업이었다. 그럼 제조회죠. 제조 같은 경우에는 수익금액이 일억 오천의 밑으로 미만이어야만이 이 경작기간에 포함되는 겁니다. 일억 오천 이상이 돼버리면 그 기간은 경작기간에서 차감을 하는 겁니다. 이렇듯 팔 년을 충족하지 못, 못했다. 다른 요건, 재촌 요건, 뭐 자격 요건, 그리고 그 뭐 농지 요건, 이런 모든 기준을 다 충족을 했는데 기간만을 충족하지 못했다. 그러면 팔 년 자격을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해도 그렇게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격농지에 대한 대토 감면을 검토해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사례에서도 이분이 취득할 농지를 구하고 계시, 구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팔 년 자격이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토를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대토 감면을 검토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대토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수용이 될 때 양도자에게 수용일 전에 계속 뭐 우리가 사 년 이상, 사 년 이상 이 농지 소재지에, 소재지에 거주하면서 경작하시면 되는 겁니다. 경작하시면 되는데 팔 년 자격요건 충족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대토로 가는 거죠. 예컨대 이렇게 삼 개년만 경작을 했다 라고 하면 대체농지를 취득하면 되는 겁니다. 대체농지는 일 년, 수용의 경우는 이 년 이내에 이렇게 대체농지를 취득하는 거죠. 취득을 해서 이때 취득을 해서 대체농지죠. 대체농지를 취득해서 쭉 가는 거죠. 이렇게. 예, 이후에 경작을 하시면 수용에 대해서 대토 감면으로 일억까지, 이것도 팔 년 자경과 마찬가지로 팔 년 자경과 동일하죠. 동일하게 일억, 일억을 감면 받으실 수 있다. 물론 이 경우에는 이렇게 수용 전에 경작했던 삼 년, 삼 년과 삼 년하고 그 다음에 경작 이후의 기간, 경작 이후의 기간, 아니, 취득한 이후의 기간에 대한 경작 기간을 더해서 팔 년 이상이면 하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후의 기간으로는 몇 년 이상 농, 농사를 지어야 되죠. 최소한 오 년 이상 농사를 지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 경작하셔야만이 수용에 대한 대토, 대토 감면에 대해서 일억을 감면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요건을 이행하지 못했다. 그러면 추징이 되는 거죠. 따라서 이걸 이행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이행을 지켜주시는 게 중요하시겠죠. 그리고 이 농지를 취득할 때 <clears throat> 이 대체 취득한 농지의 경우에는 우리가 면적 기준하고 가액 기준이 있는데요. 그리고 종전에 이 농지 수용이 될 때 구백 평에 대해서 십억으로 보상을 받고 수용이 됐다 라고 하면 최소한 신규 대체 농지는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을 취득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컨대 삼분의 이 이상이니까 육백 평이죠. 육백 평 이상을 취득하셔야 되고, 가액의 이분의 일 이상, 십억의 이분의 일 이상이니까 가액은 얼마입니까? 이건 오억이 되는 거죠. 여기는 육백 평이 되는 겁니다. 육백 평. 그 이상을, 응? 면적을 삼분의 이 이상 취득하거나 가액의 이분의 일 이상을 취득해서 대체, 취-, 대체 농지를 취득하셔야 되는 겁니다. 다음은 대토시 취득세 감면인데요. 수용된 농지, 농지를 대체해서 취득하는 경우에 수용토지가 소재하는 지역이나 연접지역, 농지의 경우에는 통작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일 년 또는 작용농은 이 년 내에 취득한 농지에 대해서는 토지, 어, 농지 보상가액의 범위 내에서 취득한 취득세를 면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억을 보상을 받았다. 아니, 농지에 대해서 대토를 한다. 대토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게 십이억에 취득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십억 보상가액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십억에 대해서는 면제를 해주고, 그리고 초과하는 이억에 대해서는 취득세가 과세되는 겁니다. 이 년 이렇게 취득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수용 등에 대한 양도세 감면인데요. 우리가 수용이 되면 보상을 받는데요. 현금 보상을 받는 경우가 있고요. 채권 보상을 받는 경우가 있죠. 현금 보상의 경우는 십 퍼센트를 감면해 주고요. 채권의 경우는 십오 퍼센트를 감면해 주는데요. 이 채권의 경우에도 만기까지 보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만기가 삼 년, 오 년짜리가 있고, 삼 년 보유하는 경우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오 년의 경우는 오십 퍼센트까지 양도소득세를 감면해 주죠.
따라서 이렇게 농지 팔 년 이상 자경농지에 대한 감면도 적용이 안 되고 농지 대토에 대한 감면도 적용이 안 된다. 그럴 경우는 이 수용 등에 대한 감면, 수용 등에 대한 감면에 대해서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하시는 부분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죠. 최근에는 국공채 같은 채권이 인기가 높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수용 등에 대한 감면의 경우는 이 감면세액에 대해서 농특세가 과세됩니다. 농특세, 농어촌 특별세가 과세되는데 대토에 대한, 농지 대토에 대한 일억 감면 부분과 팔 년 이상 자경농지에 대한 감면, 이 부분에 대해서 농특세가 비과세가 되는데 반해서 수용되는 수용 등에 대한 감면의 경우에는 이 감면세액의 감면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농특세로 부과하는 겁니다. 따라서 십 퍼센트, 십 퍼센트로 감면을 받는다. 그러면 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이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에서 농특세 내야 되잖아요. 이 퍼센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팔 퍼센트를 감면받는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런 여러 감면의 경우에 대토 감면이라든지 팔 년 자경 감면, 대토에 대한 감면, 그럼 수용 등에 대한 감면, 이런 감면들이 모두 다 요건을 충족할 수가 있죠. 내가 팔 년 이상 자경 요건을 충족했다라고 하면 대토할 때는 대토 감면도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수용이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해당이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개의 감면이 모두 적용된다고 하더라도 중복 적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복 적용이, 중복 적용이 안 되고 내가 선택한 부분에 한해서, 선택한 부분에 한해서만 감면을 적용해 주는 겁니다. 이상으로 내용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렇게 저희한테 상담해 주신 분은 이렇게 구억 부분 이 고민이 많으셨을 건데 구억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비과세를 설명드렸죠. 이 부분으로 뭐 명확하게 해결이 되셨을 거고, 농지, 농지에 대해서도 팔 년 자경 또는 대토감면, 대토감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도 속 시원하게 해결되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하고 상담을 해 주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과정이나 절차에서 실수 없이 모든 부분이 원만하게 진행이 되고 내가 누리고자 하는 절세 부분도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을 하셔서 우를 범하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